미움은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죄 중에 하나죠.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미워하는 이유도 다양합니다. 대부분의 미움의 이유는 누군가 상대가 자기를 공격했거나 피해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또 상대에 대한 질투심이나 욕심으로 인해서 또 상대를 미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이 미움이라는 죄에 대해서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이 다른 죄와는 달리 이 미움이라는 죄는 내 개인적인 마음의 문제일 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도 못할 뿐더러 그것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보면 그 미움이라는 죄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단순하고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미움이라는 죄를 살인이라는 죄와 연관해서 설명합니다. 즉, 이 미움이라는 죄는 살인이라는 죄와 사실은 같은 급의 죄다, 심각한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미움이라는 죄를 살인이라는 죄와 같이 언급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두 죄의 뿌리가 같기 때문입니다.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을 뿐 살인과 미움은 우리 안에 똑같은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먼저 이 미움이라는 죄는 살인죄와 마찬가지로 죄에 빠진 그 죄를 짓는 사람의 마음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당연히 행복을 앗아가죠. 기쁨이 없어집니다. 만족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상대에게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상대가 없어지기 전까지는 만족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그 마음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이 사로잡습니다. 저 사람이 없어져야 돼. 저 사람이 없어져야 내가 행복해져. 즉, 마음에서 살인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하는 것도 살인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행동으로 옮겨야만이 살인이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이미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살인도 행동으로 옮겨진 죄와 마찬가지로 살인죄다라고 언급하셨습니다.
또한 이 미움은 내 자신에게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나를 황폐하게 만들고 내 영혼을 파괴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파괴합니다. 미움이 가득한 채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받지를 않으십니다. 그가 드리는 기도도 듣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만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최초의 살인이 저질러졌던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입니다. 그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그 출발점은 미움이었습니다. 동생 아벨을 향한 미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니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 리가 없지요. 결국 그 미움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더불어서 자기 동생 형제를 죽이는 일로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기 전에 이미 마음에서 살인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미움이라는 것은 그렇게 내 자신의 영혼을 파괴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칩니다. 모든 범죄가 하나님 앞에 다 심각한 죄지만 성경은 특히 이런 살인죄를 다른 어떤 죄보다도 심각하게 다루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 이 살인이라는 죄는 사람 안에 있는 그 영혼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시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작품이요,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살인은 그 형상을 파괴합니다. 두 번째로, 이 살인은 하나님께서 거기에 두신 인간이라는 존재를 부정합니다. 하나님은 필요해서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뜻을 가지고 그 사람을 그 자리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있는 게 싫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 존재를 부정하는 거예요. 마음으로부터 부정했던 그런 미움이라는 살인은 결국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살인이라는 죄를 엄격하고 심각하게 다루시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 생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그 생명을 걷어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의 권한입니다. 누구도 하나님 외에 사람을 죽이고 살릴 권한 자격이 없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인간의 생명을 걷어가십니다. 그런데 이 살인은 상대가 밉다는 이유로, 상대가 거기 없었으면 좋겠다는 이유로, 자기의 마음대로 자신의 행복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그 사람을, 그 존재를 부정하고 그 사람을 죽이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미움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느냐 내 마음에서 일어나느냐의 차이일 뿐 사실 똑같은 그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살인과 미움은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자기 사랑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비정상적으로 사랑하다 보면 자기 사랑의 비극적인 결과가 다른 사람을 향한 미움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요? 저 사람이 내 행복을 망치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를 불행하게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화목하게 지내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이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와 원수된 관계를 회복시키고 우리와 화해하고자 먼저 손을 내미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희생하시게 하심으로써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화목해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화해하심을 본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서로 화목하게 지내기를 원하세요. 그러니 우리는 서로 화목하게 지내도록 힘을 써야 합니다. 거기에 걸림돌이 되는 게 미움이라는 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누구라고 할 것도 없이 먼저 상대에게 화해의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깨달은 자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화해하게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모든 것들이 마귀의 속임수라고 가르칩니다. 마귀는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속여서 서로가 화목하게 지내지 못하게 합니다. 갖가지 이유와 핑계를 댑니다. 우리의 자존심과 체면을 강조하기도 하죠. 너 자존심이 있지. 너 체면이 뭐가 돼? 왜 네가 먼저 그래? 잘못한 상대가 있는데. 또 마귀는 화해의 손을 내미는 것을 부끄러운 거라고 말합니다. 창피한 거라고 말해요. 심지어 네가 지는 거라고 말합니다. 물어봅시다. 그러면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미신 하나님은 패배자십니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와 화목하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희생시킨 예수 그리스도는 패배자십니까? 여러분, 속지 말아야 돼요. 화해의 손길은 가장 용기 있는 행동이요, 가장 용감한 삶의 태도입니다. 그건 용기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용기 있는 자만이 손길을 내밀 수 있습니다. 사과와 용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행위입니다. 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화목하게 지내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서로 화목하게 지내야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형제가 형제와 화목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행한 대로 하나님도 우리에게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보세요. 예레미야 50장 15절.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마태복음 18장 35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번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그럼 몇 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무슨 말이었습니까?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용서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화해하고 화목하게 지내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세요. 오늘 22절을 한번 보세요. 항상 앞에 어떤 수식어가 붙냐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형제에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지금 형제와의 관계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형제가 누구입니까? 믿음의 한 공동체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특히 다른 사람도 그래야 되지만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들끼리 화목하게 지내기를 하나님이 바라십니다. 분명한 사실은 미움이 죄라는 것이고 살인죄와 같이 취급될 만큼 심각한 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미워하는 죄를 우리가 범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미워하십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가진 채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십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하나님은 듣지 않으십니다. 잠언 21장 13절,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물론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어떤 경제적인 도움이나 필요를 요청했을 때 우리가 도와줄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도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밉다고 도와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응당한 똑같이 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네가 나한테 부탁할 때도 내가 네 부탁을 듣지 않을 거다. 이거는 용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실 겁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가진 채로 예배를 드리면 그 예배가 하나님께 결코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려다가 누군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것이 생각이 나거든 어떻게 하래요? 먼저 가서 그 형제와 화해하고 그리고 와서 나에게 예물을 드려라. 만약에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셨고 깨닫게 하셨고 하나님이 그것을 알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 싫어. 나 걔하고 화해하기 싫어. 나 걔하고 가까이 지내기 싫어. 라고 거절하고 그 자리에 앉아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드리는 예배를 받으실 리 없습니다.
따라서 먼저 우리는 이 미움이라는 죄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라는 것을 알게 된 이상 우리는 그런 마음을 품고 형제를 미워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누군가를 미워했습니다. 그 누군가를 싫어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그 형제를 미워하지 않도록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용서했던 것처럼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겼던 것처럼 나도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행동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죠. 사과해야 할 사람이 있으면 사과하고, 용서해야 될 사람이 있으면 용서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사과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과하도록 생각나게 하시는 사람이 있다면 사과하십시오. 또 용서하도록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용서하십시오. 우리가 그 사람을 찾아가서 직접 하는 것이 맞습니다. 먼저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예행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다들 저를 따라서 말합니다. 형제님, 따라하세요. 형제님, 미안합니다. 자매님, 죄송합니다. 또 한 번 더 따라합시다. 형제여, 당신을 용서합니다. 자매여, 당신을 용서합니다. 네. 우리가 마음속으로부터 용서와 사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지혜롭게 관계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용기가 생기지 않거나 그럴 마음이 생기지 않을 때 우리는 그것을 방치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미움이라는 죄를 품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런 불편한 관계도 감수하겠다라는 그런 빗나간 마음입니다. 우리가 그 미움이라는 마음을 풀어내지 않으면 하나님도 관계를 풀지 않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미워하지 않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또 사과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우리가 상대를 위해서 선한 행동을 할 것을 성경은 촉구합니다. 상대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가 나에게 했던 잘못된 행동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행동함으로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 그 사람의 입었을 상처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의 더 좋은 신앙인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해서 더 성숙된 신앙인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신앙적인 도움들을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가슴속에 미움이라는 죄를 품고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형제를 용서하고 또 용서를 구하는 그런 화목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